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 만나요.
마린입니다. 어, 전화가 왔네요.
우리 부부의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 저번에 태만 껐다 그래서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중에 어느 쪽일 것 같으세요?
저는 자연의 섭리에 맡기겠습니다.
남자아이예요. 얼굴은 생각했던 대로인가요?
하, 그러면 바꾸게 되는데 왜 대머리지? 그럼 잠깐만요.
둘이서 이름을 생각해봤는데요. 임금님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응? 잠깐만. 왜 아기 이름에 임금님? 아, 다시
그럼 미호라고 할까요?
어디다 어울린다.
어떤 아이로 자라길 바라세요?
다정다감해요. 새로운 멤버네.
오늘 최선을 다해 키울게요.
내가 그 다음에 다시 부르자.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세요.
제발 부르지 말아줘. 아, 어, 설마 싸운 건 아니겠지? 아따 애기다. <laughs> 아이고 귀여워. 막 싸웠네요. 얘랑 싸우고 하나, 하나는 또 누구랑 싸웠지? 설마 삼인가?
화나는 일이 있었어요.
하나 아니고 띠어브랑 싸웠네요. 띠어브는 지금 저택에 있고 띠어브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것만 싸웠어요.
응, 마음대로 해. 일단 귀찮아서 지금 핸드폰 드는 것도 힘들거든요. 제가 어려가지고. 너는
화나는 일이 있었어요.
지민이는 아이스와 비밀의 아이 딸입니다.
아, 좋은 아침이에요.
어떤 걸 먹고 싶지?
배가 고프네요.
그냥 배가 고프다고만 하지 말아줘.
아, 오늘 사러 가야겠다.
어서 오십시오.
육포랑, 나 육포 좋아해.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 화면만 보는 거라서 약간 느릴 수도 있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줘보러 가보죠.
감사합니다.
육포를 줘야겠습니다. 육포야 어딨니? 설마 여기 있군. 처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 그럭저럭.
감사의 의미로 이걸 드릴게요.
화면이 지금 잘 안 잡혀, 초점이 잘 안 맞춰가지고 흐릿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놀아달라는 도티님.
저랑 같이 놀아요.
도티님이랑 당연히 놀아야죠.
클로즈업 퀴즈 첫 번째 문제.
떴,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거는 바나나 바나나나나
정답은 바나나였습니다.
바나나였습니다.
클로즈업 퀴즈 두 번째 문제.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서양배 떡볶이 샐러드가 있는데요. 이거는 서양배.
정답은 서양배였습니다. 클로즈업 퀴즈 마지막 문제. 이것은 무엇일까요?
노란색인데 에너지 드링크랑 감자탕 나침반이 있는데요. 좀 고민되네. 에너지 드링크.
정답은
어, 다행히 맞았다.
에너지 드링크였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무조건 큰 거. 아, 저 유리병 까, 갖고 싶은데. 음, 잘 있어요. 아, 그리고 비쿠님도 만들었는데요. 어느 사람은 댓글에 올려서 큐알코드 받아가셔도 좋습니다. 지금 다 주택에 가 있는데요.
역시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여기도 고민이 있고요. 어떤 고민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정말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아, 잊어버려. 이 일은 아주 귀찮아.
맞아요. 잃어버린 물건에 미련을 두는 건 정말 미련한 짓이죠.
하지만 나는 안 그렇지. 꼭 찾으려 해. 태경부어 큐알코드 받아가셔도 됩니다. 근데 좀 늦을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닌텐도 카메라 저장 공간 꽉 차가지고. 아, 안 돼.
도와주세요.
안 돼. 예, 여러분, 이 부분 스킵하겠습니다.
가요. 감사합니다. 아이스 닮은
결국은 성공시켰습니다. 저번에 지민이도 이렇게 했다가 <laughs> 성공시켰는데요.
보답으로 이걸 드릴게요.
만화 강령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인테리어 숍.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어떤 게 들어왔을까요? 어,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저번에 뽑기로 받았는데, 아, 아, 너무 갖고 싶어. 오락실 스타일. 지금 비코님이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고요. 캠프파이어. 이거 두 개 삽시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돈이 한 번에 날라갔어. 이런 젠장. 괜찮아.
감사합니다.
옷을 사러 가자.
어서 오십시오.
이거는 마녀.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생용 수영복 약간 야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여기 볼일은 다 됐고 모자를 사러 갑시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너무 크다. 어, 음, 모자는 다 살 게 없네요. <laughs> 뉴스를 들읍시다.
아홉 시가 되었습니다. 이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마카다미아 너츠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마카다미아 너츠는 보통 마카다미아 너츠의 오백 배 규모에 달해 마카다미아 너츠계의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대박이네요. 토끼허브 아닌가 저거?
이를 발견한 끄띠 허브씨.
맞네요.
다음에는 세계 최대의 시나몬 롤을 발견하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
거리로 나가 이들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대단해요. 이 시대에 태어난 걸 고마워해야겠어요. 그거라면 내가 가장 잘 알죠.
이름은 밝힐 수가 없습니다.
네.
아까 화면이 좀 흐려서
이상으로 아홉 시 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김준호가 전해드렸습니다.
이 사람은 <laughs> 캐릭터라 가지고 별 상관이 없습니다.
음, 모금은 했으니까 일단은 전당포에 가서, 아, 아, 햄스터인데, 햄스터 옷을 입혔는데, 금화 하나, 꽃다발 세 개, 마트료시카, 목마 팔고,
어서 오십시오. 넘기고 싶은 물건이 있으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분재, 비싸 보이는 항아리는 돈이 진짜 없을 때 슈퍼스코프 필요 없고, 열쇠고리는 하와이 여행 기념품이고, 튤립, 티슈.
감사합니다.
아, 튤립은요, 그 뭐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고백할 때 필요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여자가 받아들일 수도 있어서. 그래서 놀아달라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네요. 그리고 비코님은 지후 집에 가 있고, 도티님은 꽃미녀 집에 가 있습니다. 왕의 옷을 입고 있는 <laughs> 도티씨. 어, 제 동생이 놀아달라네요.
같이 놀지 않으실래요?
그래, 놀자, 동생아.
모자이크 퀴즈 첫 번째 문제. 이 미인은 누구일까요?
도티.
정답은
안 돼, 코코아구나.
코코아였습니다.
도티랑 코코아를 너무 비슷하게 만들었어.
죄송하게 됐네요. 다음에 또 같이 놀아요.
싫어, 안 놀 거야. 감히 나에게 휴지를 주다니. 너네 화장실 갈 때 갖고 가라고. 너는,
우리 같이 놀아요.
어, 내 친구다. 단짝 친구. 음, 아기 빙수님이고요. 아시는 분들은 좀 안 닮을 수도 있습니다. 얼굴 공개는 안 하는 분이지만. 과연 어떤 물건일지. 아, 이거 필요 없는데.
갑니다. 아, 끈이 달려 있었군요.
아, 짜증나.
이번엔 진짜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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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건 여기에서만 하는 말인데요.
응.
이렇게 높은 곳에서 물건을 떨어뜨리려니 처음엔 좀 망설여졌었는데요.
깨알손.
이제는 뭐 익숙해져.
아, 아, 아깝다.
실패.
한 번 더 하기 싫어, 이능마.
딱 한 번만이에요. 갑니다. 실패.
아, 원래 막, 막 하면 잘 되던데. 타이밍이 안 맞았나봐요.
죄송하게 됐네요. 다음에 또 같이 놀아요.
저러고 있네요. 마술사. 그리고 햄스터는 아르바이트 전당포. 코코아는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코코아랑 우유는 지금 커플입니다. 안정파이고요. 아직도 싸움이 어 설마 유리를 왜 던지니? 크리스탈도 던지고 암대 토템포라 비싼 항아리. 이 녀석들 아주 정신이 크레이지가 됐구만. 얘는 왜 이러니 잠옷 입고. 자, 그러면 여러분 마린의 친모아 그럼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안녕.